곡선 위의 점 t, sin 제곱 t에서 접선 찾아봅시다. Y는 미분하고 t 대입하면 2의 sin t, 코사인 t, 그 다음 x 마이너스의 t 더하기 sin 제곱의 t다. 얘랑 x 2분의 파이가 만나는 점의 y 좌표를 ft라고 하자. 그럼 ft는 여기 2분의 파이 대입하세요 오겠네요. 2의 얘를 안으로 보낼 필요가 있나? 일단 적읍시다. 2의 sin t, 코사인 t, 2분의 파이 마이너스의 t에다가 sin t의 제곱이다. Ft의 최대값 미분해 봅시다. f'의 t는 항이 많네. 여기도 사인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세 개니까 한 개씩 해봅시다. 사인 먼저 하면 코사인 변신, 코사인 두 개 있으니까 2의 코사인 제곱 t, 그 다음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t 데려오고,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되죠. 마이너스에 그래서 사인은 두 개가 되고 2분의 파이 마이너스 t가 되고, 얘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만 나와서 마이너스 2에 사인 t에 코사인 t가 되고, 얘는 미분하면 2의 사인 t 코사인 t 이렇게 될 테고, 얘는 없어지네요. 얘랑 얘랑 같네. 그러면 요 2를 안으로 넣으면 분모 없어지겠네. 그래서 둘 다 2를 안으로 넣으면 파이 마이너스 2t, 그러면 코사인 제곱 빼기 사인 제곱이죠. <clears throat> 뭐 이 부분은 0이 안 될 테고, 얘만 다시 한번 적어보면 합차로 하는 게 낫겠죠. 사인 t 더하기 코사인 t, 아, 코사인 코사인 적었네요. 코사인 사인
그냥 코사인 2t 하면
그래도 되고, 코사인 2t에도 이 범위 내에서 0 되는 거 찾으면 2분의 파이니까 4분의 파이에 요 되는 거고, 예각에서 얘는 양수니까 얘 0 안 되니까 사인 코사인이 같은 부분에서 4분의 파이에서 0 되겠네 뭐 이렇게 봐도 되고, 일단 얘는 0 안 되는 거고 얘 0 안 되고, 아 4분의 파이에서 뭔가 극점이 생기는데 걔가 최대값이겠죠. 정각표 안 해봐도 범위 내에서. 그래서 최대값은 f에 4분의 파이를 대입을 하자. 그러면 다시 가서 여기에다 4분의 파이 대입하니까 2, 얘는 루트 2분의 1, 코사인도 루트 2분의 1, 여기 4분의 파이 여기네요. 4분의 파이 하면 4분의 파이, 4분의 파이 제곱하면 더하기 2분의 1, 2분의 1 하면 없어지고 4분의 파이 플러스.